최근 북한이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핵실험을 강행하면서 미국을 비롯한 주변국들과의 긴장 관계가 극에 달했습니다. 북한과 트럼프 대통령이 내뱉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 세계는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고 또 다양한 분석을 내놓으면서 더욱 혼란만 가중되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북한을 중심으로 심하게 얽힌 실타래를 과연 어떻게 풀 것이며 현 시점에서 미국과 주변국들이 대처해야 할 방안은 무엇인지 궁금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그래서 이번 주 어쩌다 미국에서는 어, 현재 노스이스턴 유니버시티 국제 정치 전문가인 시몬천 박사와 이렇게 복잡하게 얽혀있는 현 국제 정세에 대해 하나씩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네, 안녕하십니까.
어, 지난 오 일 북한의 핵실험으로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는데요. 우선 가장 중요한 건 미국의 대응 방안 아니겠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모든 옵션이 테이블에 있다 이렇게 여러 번 밝혔고 또 국무부에서는 외교적 해법을 찾겠다고 나섰는데 앞으로 미국이 북한 대응 방안을 어떻게 해나갈 거라고 보세요?
네. 네, 저 개인적인 견해로는요, 어, 아마 미국의 그 북한 대응은 당분간은 그 강경론, 아, 경제 제재로 그렇게 지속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물론 미국 내 외교 문제에 관해서는 한 목소리는 아니지만 이 차 대전 이후 특히 그리고 한국 그 전쟁 이후 아주 거대하게 커진 그 펜타곤, 어, 미국 내 그 군산복합체, 이 사람들의 이익이 워낙 거대하다 보니까 끊임없는 그러니까 전쟁과 갈등 없이 이 사람들의 이익이 뭐 그, 그야말로, 그야말로 파산될 거잖아요.
네.
어, 그뿐만 아니라 남한 내에서도 이런 군산복합체와 이익을 공유하는 아, 그런 분들이 많으니까 그 아마 한반도의 그 갈등, 전쟁력이 더 크면 클수록 미국으로서는 사실 미국의 이익은, 어, 더 커진다 이런, 이렇게 보거든요.
네.
그래서 당분간은 별, 미국은 그 강경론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근데 세 가지 변수가 아마 미국의 그런, 어, 정책에 아마 변화를 가져올지도 모르는데요.
네.
네, 하나는 그 중국과 러시아가 미국의 그 경제 제재라든가 거기에 대해서 조금, 어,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잖아요.
네.
혹시 중국과 러시아가 그 예를, 어, 주장하는 더블 프리즈 그런 곳에서 아마, 아, 대안이 조금 커진다면은 아마 미국의 강경론에 대한 변화가 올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는 조금 재밌는 것이 아마 한국 정부의 특히 우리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정부의 태도가 아마 변수가 될 수도 있다고 봐요. 그 예를 들면은 만일 문재인 대통령이 아주 강, 문재인 대통령 외교팀이 강력하게 북미 외교 로비를 한다든가 그렇게 이제 한다면은 사실 미국으로 봐서도 한국을 무시하긴 음, 힘드니까 아, 아마 미국 그 정책의 변화가 오지 않을까 그렇게도 보고요. 예, 세 번째는 그 제가 조금 관심이 가장 많은 것이 그 여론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주 외교적으로 아주 국제 여론이 이제, 어, 많이 뭉쳐진다면은 미국 외교 엘리트 내에 그 균열을 가져올 수가 있거든요.
예. 어, 그건 또 어떤 의미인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트럼프, 우리가 보통 생각하기에 미국이라면 미국 뭐 트럼프만 보고 있는데 그 미국 트럼프 행정부 내에서도 여러 가지 견해가 많습니다.
예.
예를 국무장관이나 국방장관, 뭐 그리고 씨아이에이, 아, 펜타곤 이렇게 그 사람들이 꼭 같은 정책을 지지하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경쟁을 하는 거죠, 이 사람들도.
아.
그래서 이제 만일에 그 지속적인 그냥 강력한 그 여론이 이제, 어, 마-, 외교적으로 쏠리면은 이 엘리트 그 이 사람들 자체가 균열을 가지고 그것이 만일에 미국 내 그 내년 차기 선거, 어, 지방 선거, 그다음에 의회 선거, 그다음에 뿐만 아니라 그 트럼프를 그 대항하게 될 그 차기 대선 후보, 그죠?
예. 예.
이 사람들의 오피니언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은 제가 생각에는 아마 현재 그 미국 강경론에 대한 아, 변화가 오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근데 그 구체적으로는 사실 어, 근본적으로는 이겁니다. 경-, 정치학적으로 봐서 사실은 냉전 상태가 권력을 장악하고 있는 지도층들에게는 가장 유리하죠. 어, 솔직히 문재인 <laughs> 대통령도 지금 뭐 지지율 거의 뭐, 뭐 칠십 퍼센트 계속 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뭐 아베도 지지율 올라간대요. 북한 핵, 뭐 미사일 쏘면 아베 지지율이 올라가고 트럼프 지지율도 올라가고 그 문제는 뭐냐면은 전쟁 상태가 이 권력을 장악하는 사람들은 아주 그 유익하다.
네, 그렇죠.
네, 그렇게 요약할 수가, 제 요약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혹시 미국이 북한과 대화할 가능성은 전혀 없다고 보세요?
현재로서는, 어, 거의 제가 생각에는 희박하다고 봅니다.
음.
아, 왜냐하면은, 어, 지금 현재 그 우리, 우리 문재인 정부에서도 그렇게, 어, 거의 뭐 아주 정말 초스피드로, 음, 강경론 쪽으로 지금 회귀를 한 상태고, 아, 그 다음에 그 미국 내에서도 그렇게, 어, 여론이 그렇게 강력하지 않고, 아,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아마 대화가 아마 거의 희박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지금 북한이 워낙 이제 북핵 실험 비롯해서 미사일 실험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위협적인 행동을 하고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 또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 워낙 오락가락하거든요.
네. 네. 네.
예, 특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한반도 전쟁 가능성에 대해서도 몇 번 언급을 했었고, 또 이제 한국 내에서도 이제 야당, 뭐 자유한국당이나 이런 쪽에서도 전쟁 가능성에 대한 얘기들을 자꾸 내놓으면서 이제 국민들을 좀 불안하게 만드는데, 이 한국 전쟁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근데 제가 생각에는 어, 아마 그 전쟁 가능성의 의견은 아마 예를 들어서 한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째 의견은 어, 예를 들어 뭐 트럼프라는 아니면 미국 그 강경론자들 그냥 아주 막말을 하죠. 뭐 전쟁 전 all, all options on the table, 전쟁할 수 있다 뭐 이렇게 하는 전쟁 가능론 쪽으로 하는 분들 있고, 그 두 번째로는 전쟁은 전쟁인데 그 전면전이 아니고 그냥 국제전으로 하자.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의견이 뭐냐면은 그 북한의 선제 공격을 해서 아, 그 북한 지도층 김정은 지도자를 시해 암살을 해서 하고 난 뒤 북한의 이제 그 퍼핏 정부를 이제 대, 퍼핏 정부를 대체를 하는 거죠.
음.
그 다음은 북한 주민들에게 어, 호소를 한다. 이런, 이렇게 하면은 아마 그, 아, 그 전면 전쟁을 피하면서 북한 핵도 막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북한 지도 체제도 막을 수, 그러니까 그 파괴할 수 있다.
네.
이런 시나리오가 있거든요.
네.
근데 이 그 시나리오를 믿는 분들이 제가 생각엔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러게요.
특히, 예, 예.
예.
그런 점에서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은, 어, 만일 이리, 이런 의견을 따른다면은, 어, 제가 생각에는 현재 저, 미국이, 어, 이런 북한의 선제 공격을 준비하고 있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도 그렇게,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요?
예, 아주, 아주 위험한데요.
예.
제가 그 예를 들어서 뭐 그런 말을 사실 저 개인적으로 봐서는 뭐 국정원에서 한국, 미국에 이렇게 파견된 사람들 분들 그 직접 얘기도 들었고, 미국 내 그 분석가, 정, 뭐 군사 전문가 이런 분들도 아마 이 시나리오에 대해서 굉장히 아주 심각하게 고려를 어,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 네.
아, 근데 문제는 이거죠. 그게 불가능하죠. 왜냐하면은 김정은 그 체제를 그 뭐 암살 이렇게 surgical 한다고 하면은 그런 상태에서 만일에 북한이 대응을 한다면은 뭐 대량 핵, 어, 그러니까 뭐 chemical, biological 그런 상태가 일어날 수도 있고 아마도 위험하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그 보통 대부분, 어, 학자들이나 전문가들이 이제 공유를 하고 있는데, 아유, 한국에서 전쟁은 불가능하다. 그 의견의 그 로직은 뭐냐 하면은 사실 예를 들어서 뭐 남가주대학 그 데이빗 강 교수님 말씀에 의하면은 전쟁은 불가능하다. 왜냐하면은 한반도를 둘러싸고 있는 육 대 강대국들 그리고 남북한에 완전히 힘의 균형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영어로 말하면 그 deterrence가 되어 있다는 거죠.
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 많은 거의 대부분 거의 육십, 칠십 퍼센트 정, 어, 전문가들은 어, 전쟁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네네.
그런데 이제 저도 이제 거기에 동의하는 입장이지만은, 어, 제가 가장 우려하는 거는 어, 특히 그 한미 우-, 전쟁 게임, 어, 일 년에 두 번씩 특히 대거를 한미 전쟁 게임, 그다음에 북한, 네, 어, 훈련과 그다음에 그, 어, 북한의 지속적인 그 테스트, 미사일 테스트에서 만일 어떻게 실수가 없을 것이라고 그것을 완전 배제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음. 네. 훈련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걸 예를 들어서 혹시 그 미-, 북한 예를 들어 미사일이 혹시 어떻게 표류해서 뭐 잘못된다면은 바로 그, 어, 미국의 그 공격을 받을 거거든요.
예.
예, 그렇게 되면은, 어, 바로 서울은 그냥 북한의 집중 공격을 받기 때문에 그게 가장 아주 그 정말 끔찍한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약을 하자면은 대부분 전문가들은 한반도에 전쟁 가능성이 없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계속 이렇게 지속되는 그 한미 전쟁 여-, 어, 연례 그 군사훈련, 그다음 미국 그, 그 북한의 미사일 테스트, 그리고 미국 그 트럼프의 그, 그리고 강경론자의 막말, 이렇게 해서 전쟁은 아마 계획하지 않지만 제가 생각에는 아마 실수로라도 휴먼 에러로 간-, 전쟁이 일어날 수 있다.
예. 음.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볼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예. 참 북한 문제 너무 어려운 것 같습니다. 특히 대화 채널이 완전히 지금 차단된 상태에서 더 많이 어렵다는 느낌이 드는데 이런 사, 예, 이런 상황에서 가장 곤란한 건 결국은 한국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어떤 경우에도 이제 북한과 대화는 한다는 게 문재인 대통령이 베를린 구상에서 밝힌 건데 사실 북핵 실험 이후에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눈치를 안 볼 수 없게 된 데다가 북한은 사실상 우리와의 대화도 거부했다고 봐야 될 테고요.
네.
박사님은 이 상황에서 우리 정부가 할 수 있는 일은 뭐라고 보세요?
저 개인적인 생각은 이 프로그램 청취하시는 분들도 아마 거의 뭐 그 대부분 촛불 혁명을 지지했었고, 아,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문재인 대통령 아직 많이 지지했고 지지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 저도 그랬고 아직도 그렇고, 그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참 기대가 많았죠. 음, 거의 뭐 이명박근혜 팔 년 동안 지금 완전히 그 다, 거의 뭐 최악의 상태였거든요. 최악의 상태.
그렇죠. 예.
그런 상태에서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허니문 기간에 거의 올인을 했었으면, 했, 했었으면 했어요. 그러니까 평화, 외교, 햇볕 정책, 뭐 예를 들어서 햇볕 정책 버전 이 점 오 이래가지고, 그리고 촛불혁명 즉시 제가 생각에 북한 신뢰할 정도로 거의 뭐 백오십 퍼센트 정도 북한에 매진을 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네.
그래서 북한이 완전히 이제 남한을 신뢰할 수 있도록, 아, 조금 더 뭐라, 예를 들어 뭐 꼼수를 쓰더라도 그렇게 했어야 됐는데, 완전히 그 정반대가 돼버렸어요.
음.
거의 뭐 미국, 그 다음에 한미일 동맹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그 백 퍼센트 올인을 한 셈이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뭐 북한으로서는 아직 더 이제 남한에 대해서 신뢰가, 신뢰를 못하게 되고, 어, 두 번째는 제가 보기엔 문재인 정부의 솔직히 이런 점에서 외교팀이 북한 관련 준비가 너무 허술했던 것 같지 않나 이런 그 우려도 돼요. 왜냐하면 북한 문재인 정부는 북한이 들었으면 뭐 우리, 우리 그 옛날 참여정부를 계승하는 문재인 정부 들었으면 그냥 아우 성격 좋아라 이렇게 대, 대화 외교로 이제 응가해질 것 같은 그런 나이브한 생각을 한 것 같은데 아마 그런 점에서 전 분석이 조금 부족했다는 조금, 어, 놀라웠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우왕좌왕하는 틈에 그 이명박 정부부터 아주 그렇게 그 활약했던 그런 보수 극우팀들이 완전히 그 미국 군산복합체, 그다음 미국 내 보수 트럼프 정부, 뭐 강력, 미국 내 강경론 싱크탱크들의 영향을 많이 받고 이제 이렇게 조금 밀려난 듯한데요. 어떻게 문재인 대통령, 그다음 한국 정부가 해야 될까 이런 점에서는 전 아직까지도 지금 아직 우리 시간이 많지 않습니까? 아직 그래도 뭐 허니문 투라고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아직은 초기시죠.
<laughs> 그래서 네, 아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실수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실수를 할 수가 있죠.
음.
아직 초기니까. 그래서 저는 문재인 대통령 만일 만나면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좀 배짱과 자신을 가지세요.
음.
미국 동맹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 그 미국의 그 팔십 퍼센트의 그 지지율로 부-, 북미 외교하라 이렇게 압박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어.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여-, 사실 아시겠지만 사실 미국 사람들은 컬처가 자기 주장하고 막 큰 소리 치는 사람을 잘 존경하거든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근데 우리 문재인 정부, 우리 한국 정부는 그 컬처가 우리 그렇잖아요. 외국인들 미국에 겸손하고 예의하고.
예.
문재인 대통령 정부는 너무 한국 보수 세력이 그냥 오래 겁을 먹고 그분들의 비판에 신경을 너무 많이 쓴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미리 겁을 먹고 한마디로 하면 누가 누가 더 북한의 강경, 대북 강경론 경쟁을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제가 생각한 문재인 대통령이 아직 이제 실수 한번 했어. 이제, 이제 좀 시간을 조금 두고 다시 시작하는 그렇게 생-, 그런, 어, 자세로 보수의 반대, 지지율 하락 위험이 있더라도 한번 정말 큰 배짱을 가지고 밀고 나가면 문-, 그야말로 문재인, 어, 햇볕 버전 투, 아, 이렇게 해서 미국을 한번 압박해야 할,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는.
예. 그러니까 결국은 미국을 압박해서라도 한국은 독자적인 어떤 북한과의 채널을 만들어야 되고 대화 채널을 계속 유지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러니까 그 트럼프가 책을 쓰는데 뭐 장사하는 사람인데 그 비즈니스 할 때 딜을 만들 때 어떻게 하면 가장 강력한, 그죠? 최대한 그거를 먼저 최대 자기가 그 갖고 싶은 최대 이익을 먼저 한번 추구를 해보는 거예요. 거기서 거기서 너 혹시 실패를 하면 실패를 해도 그죠?
그렇죠. 예.
<laughs> 그래서 제가 생각에는 아마 이제 처음에 이번에 조금 문재인 초기는 조금, 어, 뭐 trial and error 그런 그게 있었다.
그렇죠.
하지만 이제 다시 한번 시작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음, 예. 참, 어, 정치인인데 트럼프를 어떤 미국의 대통령으로서 보통 우리가 흔히 대하는 방법이 전혀 통하지 않고 어떤 사업가 마인드로 다가가야 된다는 면도 문재인 정부가 갖고 있는 고민거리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네. 음.
네.
예, 또 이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김정일을 상대를 했지만 지금은 또 김정은이라는 또 새로운 지도자를 어떻게 다뤄야 하고 또 어떻게 지금 난관을 헤쳐나가야 될지 아마 고민이 많고 할 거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그런 점에서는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사실 어 북한에 대해서는 아주 솔직히 말해서 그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아주 좀 경험도 많고 특히 그 노무현 대통령 그 시절에서 그 우리 햇볕 정책 그다음에 그런 점에서 아주 실 남북 대화 같은 면에서 아주 실무 담당을 하신 분인데 그죠?
그렇죠. 예.
아 그런 점에서는 아마, 아마 문재인 대통령도 아마 저는 한번 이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 문정인 교수님도 말씀하시길 이게 사실인지 모르지만 아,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들었거든요.
예.
그, 아, 그 청와대 내에서 큰 그림이 무엇인지 모르지만 한번 기대를 해봐야죠.
음. 네. 어. 알겠습니다. 시간을 두고 이제 문재인 정부가 앞으로 어떻게 대책들을 세워나갈지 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겠다라는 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뭐 자유한국당 일부에서 이거는 또 미국에서도 이제 뭐 그런 일부 주장이 나오기도 했는데 전술핵 배치 이 문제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모두들 반대하죠. <laughs> 이번에 와서도 미국 의원들도 만나서도 그건 뭐 조금 망신만 당하는 것 같고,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은 제스처인 것 같아요.
네.
미국도 반대하고 거의 대부분 반대하니까 그건 현실성이 없는 것입니다.
음.
예.
네. 네, 전혀 불가능하다.
네.
이거는 말도 안 된다라는 입장이시네요.
네. 네.
그리고 일부에서는 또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그러면 그냥 인정해라 이런 의견도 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 점에서는 사실 그 많은 분들이 사실 그 현실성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미 북한은 그 핵 보유국으로 인정을 받진 않았지만 핵을 보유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 점에서 사실 뭐 차를 인정해서 북한 그냥 핵 검증할 수 있게 하고 그런 주장이 미국 내에도 있어요. 지금 여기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문제는 이거예요. 과연 미국의 그 자, 이건 조금 사이콜로지컬 심리적으로 말해서 북한같이 미국이 그렇게 그러니까 아주 뭐 아주 그냥 깡패 국가로 전혀 국가 한 나라로도 인정하지 않는 나라를 핵 보유국으로 그러니까 동등하게 미국이 과연 그죠?
음, 네.
아, 인정, 미국 자존심으로 인정할 수 있겠는가?
아,
그 두 번째는 미국으로 봐서 북한 같은 그런 약소국이 과연 미국에 대한, 어, 자주국방 능력을 있게 한다는 것 자체가 불편하고 인정할 수가 없다는 것일까요?
음, 음.
그래서 아마 그런 점에서는 걸림돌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요.
예, 뭐 전혀 가능성 없다라고 보시네요.
네.
예. 알겠습니다. 지난 십오 일에 또 북한이 미사일을, 어, 태평양 상공으로 날려보냈습니다. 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수년째 유엔에서도 북한 제재를 해왔고 그런데도 그렇게 효과가 있진 않았고요. 또 중국과 러시아가 북한에 대한 경제적 지원을 중단할 것 같지도 않고요.
어떻게 하면 이런 북한의 위험 도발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은데 멈추게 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네, 가장 쉬운 방법은 미국이 북한에 대한 도발을 멈추는 것입니다. 사실 북한은, 어, 외교가 진행되는 상태, 어, 예를 들어서 육자회담이라든가 아니면 북-, 북미 대화가 된 상태에서는 미사일 실험이라든가 핵실험을 뭐 중단을 하거나 하, 차, 뭐 동결까지 한, 한 그런, 어, 선례가 있, 있잖아요.
네.
어떤 형태의 외교든지 외교가 가장 최상의 방법이고, 경제 제재는 현재 지금 북한이 거의 미사일 핵 프로그램 마스터하는 시간을 벌게 해줄 수밖에 없다, 이런 결론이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북한 같은 경우는 스물네 시간 미사일 핵 프로그램은 지금 올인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아마 그 어떻든 어떤, 어떤 곳으로라도 대화를, 이제 외교를, 어, 다시 해야 되는 거고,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변수가 저는 바로 저희들이라고 생각해요.
어.
우리 국민들.
네.
네, 왜냐하면 우리 소식, 우리 그렇잖아요. 저, 저를 비롯해서 우리 남한 솔직히 뭐 북한에 대한 관심 그렇게 없다고 봐야 하, 하거든요.
네.
그래서 남한 사실 북한에 비해서 잘 살고 뭐, 뭐 북한이 없어도 뭐 괜찮고, 제가 생각에는 미국 결국 이 문제를 해결할 사람들은 우리들이라고 생각해요.
음.
아, 그런 점에서 우리가 원해야 돼요. 그리고 왜냐하면 전쟁 상태 이십칠 년, 육십, 한국 전쟁 육십칠 년 이게 비정상이, 비정상이에요. 비정상인데 우리는 이제 우리들에겐 정상이 돼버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독일 역사, 뭐 유럽 여행을 하면서 처음 느낀 게, 어, 저도 한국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고민을 하고 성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참 이제 미국 와서 이십 년 넘게 강의도 하고 살면서 느끼는 게, 아, 바로 문제는 우리구나.
그렇죠.
우리가 절실하게 원하지 않으면은 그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아닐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음. 알겠습니다. 결국 앞에서도 말씀하셨듯이 키는 미국이 어느 정도 쥐고 있다고 봐야 되죠. 왜냐하면 북한이 이제 미국을 어, 향해서 하는 메시지라고 보여지거든요. 뭐 핵실험이라든가 미사일 실험이라든가 모든 것들이 평화 조약이 궁극적으로 북한에 원하는 거겠지만 글쎄요. 말씀하신 대로 미국이 얼마나 여기에 대해서 응해줄지는 미지수라 아직은 그렇게 북한 문제를 해결하는 길이 멀어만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반도를 중심으로 한 동북아 정세에 대해서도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어, 오바마 전 대통령이 이제 중국을 상대로 한미일 공조 전략을 썼다면 지금 트럼프 정부의 전략은 좀 달라진 게 있다고 보세요?
아, 사실 트럼프가, 어, 그 후보 때는 그 오바마 정부의 대북 전략에 대해서 아주 많은 강력한 비판을 하면서 뭐 김정은과 그 햄버거 외교도 하겠다, 막 이런 식으로 나왔잖아요. 조금 기절적, <laughs> <laughs> 기대를 예.
그렇죠. 뭐 당장 만나러 가겠다 뭐 이렇게도 표현을 했었고요.
그런데 이제, 이제 완전히 거의 뭐 강경론 쪽으로 가는데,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트럼프 정부 전략도 오바마 정부와 거의 달라진 것이 없, 없습니다. 어, 더 달라진 거는 오락가락, <laughs> 혼돈, 무식, 무전략, 아, 그리고 뭐 아주 대책이 없는 거죠.
음. 네. <laughs>
대책이 없고, 그다음 트럼프 정부 내가 아직까지 굉장히 조금 뭐 솔직히 말해 disorganize, 거의 뭐 이렇게 체계가 안 잡힌 것 같아요.
그렇죠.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독일 외교관 한 분이 하신 말씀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개인적인 사적인 그, 어, 어, 대화에 사실 말씀이래요.
예.
에이, 많은 사람들이 미국 외교정책하면 뭐 거창하게 이 사람들 뭐 비전 갖고 하는 것 같은데, 사실 미국은 외교에 그렇게 장기적인 계획을, 계획이 없대요. 어, 없고, 그러니까 외교관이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드리고 싶은 것은 미국 정부 아주 거창하게 무슨 뭐 계획이 있는 것 같지만 어떤 면에서는 그 항상 이 사람들은 한국의 현재 영구적인 전쟁 상태가 미국으로 봐서는 그렇게 뭐 가장 도움이다.
어. 예. 음.
결국 이 시대에, 어, 주인공은 아마 우리가 아닐까, 그죠?
음.
우리, 우리 세대에서 한국 전쟁이 끝이 나야 되고, 결국 우리가 이렇게 영원히 그, 그죠?
네.
어, 그러면 그 지금 육십칠 년 동안 잃어버린 시간을 누가 보상을 하겠어요? 한국인 한민족.
네.
지금 현실에서 지금 우리, 어, 한반도 분단 문제에 대해서 젊은 세대들 그리고 우리 세대들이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특히 우리 미국에서 우리 여기 아직 자, 더 많은 자유를 못 누리고 있는 우리 저, 여유가 있는 저희들이 정말 이번에는 정말 역사적인 그런 책임감, 의무감을 가지고 조금, 조금 정말 노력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맞습니다. 뭐 어쨌든 한반도 문제는 우리는 그 문제의 당사자들이거든요. 어, 미국은 전 세계의 많은 문제들 중에 하나일지 모르지만 결국 당사자인 우리가 나서서 어, 이 한반도 문제 해결에 실마리를 풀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이신 것 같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노스이스턴 유니버시티 국제 정치 전문가 시몬천 박사였습니다.